골수성 질환, 재생불량성 빈혈, 골수형성 이상증후군, 골수섬유증, 골수성 백혈병을 도와드립니다. 혈액질환 중 골수와 연관된 혈구의 불균형 질환인 재생불량성 빈혈, 골수이형성증, 골수섬유증, 골수성 백혈병을 도와드립니다. 골수는 성인에서 대부분의 혈구를 생성하는 조혈기관으로 혈구세포를 생성하는 적색골수와 지방조직으로 채워진 황색골수로 구분됩니다. 적색골수와 황색골수의 비율에 따라 혈구세포의 생성이 달라지는데 골수의 초기에는 적색골수의 비율이 높다가 노화에 따라 황색골수의 비율이 높아집니다. 적색골수가 황색골수로, 황색골수와 적색골수로 변화될 수도 있습니다. 조혈모세포에서 골수계 전구세포, 림프계 전구세포로 분화되며 골수계 전구세포는 다시 적아세포, 거핵구, 비만세포, 골수모세포로 분화되며 림프구 전구세포는 다시 자연살해세포, T세포, B세포로 분화됩니다. 골수계 전구세포의 분화 과정에 불균형이 발생하면 재생성 불량빈혈, 골수형성 이상증후군, 골수성 백혈병, 골수섬유증 등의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골수성 질환 중 황색 골수의 비율이 높아짐에 따라 범혈구 감소증으로 진행하게 되는 재생불량성 빈혈은 재생불량성 빈혈 시소탕으로, 적색 골수의 기능이 저하되어 범혈구성 감소증으로 진행하게 되는 골수이형성증은 골수이형성증 시소탕으로, 골수 내부의 섬유화가 진행됨에 따라 범혈구 감소증으로 진행하게 되는 골수섬유증은 골수섬유 시소탕으로, 적색 골수의 기능 이상으로 미성숙 백혈구 과잉, 범혈구 감소증으로 진행하게 되는 골수성 백혈병은 골수성 백혈병 시소탕으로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